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가현 리포터입니다. 제가 작년에 베어스포티비 리포터로 활동하면서 야구장 곳곳의 맛집들을 찾아다녔었는데요. 오늘 이곳 대구 동성로에 특별한 이색 맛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과연 어떤 이색 맛집인지 함께 가볼까요? 네, 제가 지금 이 이색 맛집에 도착했습니다. 아직까지는 어떤 부분이 이색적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일단 도착은 했으니까 여기에 있는 메뉴 모조리 다 먹어보겠습니다. 갓 튀겨서 그런지 바삭바삭해 보이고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는데요. 제가 얼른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다. 튀김도 엄청 바삭바삭하고요. 육즙이 살아있어요. 아니 잠시만요. 제가 이런 거를 먹고 있을 때가 아니거든요. 이색 맛집을 찾으러 온 건데 왜 이색적인지 아직까지 못 찾았어요. 지금 해가 다 지고 있는데 잠시만 먹는 걸 멈추고 어떤 게 이색적인지 한번 찾아보러 갈게요. 제가 먹고 있을 때가 아니었어요. 이색 맛집의 킬링 포인트를 찾아야 되는데 일반 치킨집하고는 약간 다르게 감각적인 인테리어도 눈에 띄고요. 왜 이색 맛집인지 이제 알 것 같아요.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보러 갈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왜 이색 맛집인지 찾다가 드디어 알았어요. 그 폴딩 도어를 열면 펼쳐지는 테라스 view 맞죠?
아닐걸요?
그럼 뭔가요?
저희 주방에는 별이와 다리가 있는데 한번 같이 주방으로 가볼까요?
네. 네.
네.
네, 드디어 별이와 다리를 만나러 이곳 주방에 왔습니다. 사장님, 별이와 다리가 누군가요?
바로 앞에 있는 친구들이 별이와 다리입니다.
이 로봇이 별이와 다리라는 말씀이세요?
네.
이 친구들이 직접 치킨을 튀긴다고요?
물론입니다.
어떻게 로봇을 주방에 설치하게 되셨어요?
튀기는 일은 뜨거운 가스불 앞에서 고온의 온도에 뒤이기도 하고 그런 부분을 우리 별이와 다리가 대신해 주기 때문에 저는 직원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름을 별이와 다리라고 만들었어요.
네. 네. 로봇이 치킨을 튀긴다. 아직까지 좀 낯선데요. 그러면 이 로봇이 치킨을 튀기면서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
어떻게든 맛이 최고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 최고의 맛을 내기 위해서 조리법들을 프로그램 시켜가지고 별이와 다리에게 입력시켰답니다. 닭다리와 닭날개 그리고 가슴살 같은 부위는 튀기는 시간이 다 달라요.
네.
그런 부분을 시간이 다 다르게 그렇게 측정을 해서 프로그램 시켰기 때문에 더 바삭하고 더 맛있게 만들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신기하네요. 그러면은 1시간 만에 배울 수 있다고 하셨는데 저도 한번 배워볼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네.
궁금해요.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세요.
지금 보시면 다 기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닭다리, 닭날개, 안심. 그러면 재료가 준비되었으면 그 재료에 맞는 버튼을 누르면 돼요.
네. 그럼 지금 닭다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거를 누르면 되는 건가요?
네, 한번 눌러보시죠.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네, 이렇게 대구 동성로에 있는 이색 맛집 찾아와 봤습니다. 로봇이 직접 튀겨주는 치킨이라니 신기하기도 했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놀러 오셔서 로봇이 튀겨주는 치킨 한번 맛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